상사동기 시작할게. 상사동기는 여주인공 이름이 영영이거든. 그래서 다른 말로 영녕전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영영은 궁녀야. 궁녀고 영영과 김생의 사랑 이야기야. 그래서 애정소설이고요. 우리 궁녀와 사랑을 나눈 이야기 운녕전이 있지. 운녕전은 비극적인 결말로 끝이 나. 근데 영녕전은 행복한 결말, 둘이 맺어집니다. 행복한 결말로 끝나고요. 여기 도와주는 조력자가 있거든. 조력자가 누구냐면 조력자가 김생의 친구도 있고 해상군 댁 부인도 있는데요. 특히 노파가 처음에 만남을 추천하거든. 이 노파가 영영의 이모야. 영영의 이모이고 이 노파가 살던 동네가 상상 아니고 상사지, 그지? 상사동이야. 그래서 상사동 이거 지명이기도 합니다. 내용 볼게요. 소문난 풍류랑 김생은 치중에 말을 탄 채 해상군의 신녀, 궁녀인 거야. 영영을 목격한 뒤 그녀를 사모하던 중 영영의 이모를 통해, 이 영영의 이모가 노파고요. 만남의 계기를 마련하고 그녀를 기다린다. 자, 우연성이지. 우연히 말을 탄 채 영영을 본 거야. 고전소설의 일반적인 특징이지, 그지? 우연성은 나타나지만 여기는 정기성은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 소설은. 자, 노파의 주선으로 이제 영영을 만나게 된 거야. 김생은 반신반의하면서 기쁜 마음과 두려운 마음이 함께 일었다. 영영을 만나기 전, 영영을 만나기 전 김생의 심리지. 김생의 심리가 어땠다고요? 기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한 거야. 자기가 좋아하던 사람을 만나니까 기쁘고 또 궁녀니까 약간 두렵기도 했겠지, 그지? 그래서 불안한 마음으로 초조하게 책상에 기대어 앉아 문을 열어놓고 기다렸다. 그러나 시간이 거의 정오가 되었는데도 끝내 그림자 하나 나타나지 않자 가슴이 답답하고 열이 오르기 시작한다. 영영이 오지 않아가지고 영영이 오지 않자 자, 김생이 답답해하고 불안해하는 거야. 불안해함. 그렇다고 가는 건 아니야. 바보처럼 그냥 앉아있는 거야. 꼼짝 않고 앉아있으니 마침 그 모습이 서리 맞은 파리 같았다. 영영을 간절히 기다리는 모습을 비유법으로 표현했지. 영영을 간절히 기다리는 모습이 마치 바보 같고 스리 맞은 파리 같았다는 거야. 견디다 못한 김생은 마침내 벌떡 일어나 부채로 대들보를 치면서 노파가 이 영영 이모지. 영영 이모고 조력자인 거야. 조력자. 불러 말했다. 기다리는 눈은 뚫어지려 하고 근심사인 애는 끊어지려 하오. 애타는 마음이지. 그지? 영영을 기다림하고 영영을 향한 애타는 기다림. 애가 다 끊어지려 한대요. 많은 행인들이 지나가는 데는 영아가 영영이지. 아직까지 오지 않으니 내 희망은 끊어진 것이 아니겠소. 노파가 위로하며 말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정성을 다하면 하늘이 감동한다. 김생이 영영을 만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음을 보여주는 거야. 많은 노력을 했음을 보여주는 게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늘이 감동한다고. 도련님께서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십시오. 잠시 후 창밖에서 신발 끄는 소리 드디어 왔나 보다. 멀리서부터 점차 가까이 들려왔다. 김생이 놀라서 돌아보니 바로 영영낭자였다. 김생은 손뼉을 치면서 말했다. 이것이 어찌 하늘의 뜻이 아니겠는가. 하늘 뜻이라는 소리지. 스리법 사용했고요. 자, 기쁨이지. 영영을 만나서 엄청 기뻐요. 노파 역시 어린아이가 엄마를 본 것처럼 기뻐했다. 노파 역시요. 영영 만나기를 노파 역시 영영, 김생과 영영을 만나기, 김생과 영영이 만나기를 고대한 거야. 영영이 만나기를 고대한 거고요. 영영이 집으로 들어서려는데 대문 앞 버드나무 아래에서 영영은 지금 김생이 기다리고 있는 거 몰라요. 근데 대문에 들어서려고 하는데 밤빛을 가진 말이 있는 거야. 말이 길게 울고 있는 거야. 자, 밤빛을 시각적이지. 시각적 심상. 그리고 말이 울어. 청각적 심상이지. 뜰가의 서늘한 그늘 아래에는 하인들이 쭉 늘어서 있는 것도 보였어요. 옛날하고 좀 다른 거야. 집안 분위기가 평소와 다른 거야. 영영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 머뭇거리고 감히 집 안으로 발을 들여놓지 못했다. 집안 분위기가 평소와 다르기 때문이야. 분위기가 평소와 다름. 이에 노파가 짐짓 영영을 꾸짖어 말했다. 의심하지 말고, 이제 머뭇거리고 있으니까 의심하지 말고 빨리 들어오너라. 너는 이 도련님을 모르느냐? 어떻게 알겠어? 이분은 곧 내 죽은 남편의 친척이니라. 아니지. 김생의 정체를 숨기고 있어요. 거짓말하는 거야. 김생의 정체를 숨기는 거야. 친척이라서 온 것처럼 사실은 부탁해서 온 거지. 만나기 위해서, 영영을 만나기 위해서 부탁해서 왔는데 친척인 것처럼 속이는 거야. 마치 누추한 우리 집에 오셨다가 장차 손님을 전송하기 위해 머물러 있느니라. 자, 이것도 김생이 찾아온 이유도 지금 속이고 있다, 그지? 김생이 찾아온 이유도 속이고 있고요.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이렇게 늦었느냐? 나는 네가 끝내 오지 않을까 걱정되어 내 부모님 제사를 이미 지냈단다. 지금 있잖아. 왜 영영이 여기 오냐면 영영이 부모님 제삿날이야. 제삿날 이모가 이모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 거야. 그래서 부모님 제삿날이라 해서 오는데 너가 안 와가지고 내가 미리 지냈다는 거야. 너는 안으로 들어와 빨리 술상을 차려서 도련님께 한 잔 올리는 것이 좋겠다. 자, 영영과 김생이 만날 수 있도록, 영영과 김생이 만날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한 거야. 노파가 자리를 마련해주고 있고요. 영영이 노파의 말대로 술상을 받들고 들어오자 노파는 김생과 함께 술잔을 주고받았다. 술이 반쯤 취할 즈음에 김생이 영영에게 말했다. 낭자도 들어와 앉으시오. 나는 지나가다가 여기에 들른 것이오. 의도를 숨기고 있지. 그지? 진짜는 만나러 왔지만은 의도를 숨기고 있고요. 영영은 부끄러워 외간 남자잖아. 고개를 숙인 채 감히 마주 대하지 못했다. 이에 노파가 영영에게 말했다. 너는 깊은 궁중에서 생장 나서 자랐다는 거야. 세상의 정리가 어떤지 모를 것이다. 자, 궁녀라서 폐쇄적 생활을 했다는 거야. 궁녀의 폐쇄적 생활. 너는 궁궐 안에서 생활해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처신해야 될지 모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능히 글을 읽을 수 있으니 술잔을 주고받는 것이 예의라는 것 알지 않느냐. 술잔 주고받아라. 들어와라. 그게 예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에 영영은 술잔을 받긴 했으나 오히려 불쾌한 듯이 향기로운 술잔을 어렵사리 잡고서 살짝 붉은 입술에 대기만 했다. 그러면서 이제 둘이 좋아지는 거야. 자, 두 사람은 해산군 댁으로 남몰래 들어가 인연을 맺지만 신분 제약을 뛰어넘는 사랑을 하는 거야. 신분 제약을 뛰어넘는 사랑을 해가지고 사랑을 시작해. 자, 영영의 처지 때문에, 영영의 처지가 뭔데? 궁녀이기 때문에. 궁녀이기 때문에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어. 이거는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 아니지. 개인과 사회와의 갈등이지. 사회와의 갈등이고 이 당시 사회가 궁녀는 사랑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3년 동안 김생은 몇 년간 공부를 하여 장원으로 급제하는 거야. 3일 동안 유가에서, 유가는요, 급제한 사람들이 이게 거리 퍼레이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 풍악 울리면서 다니면서, 네, 자기 친척들한테 인사도 하고 이런 게 유가야. 김생은 머리에 계수나무 꽃을 꽂고 손에는 상아로 된 홀을 잡았다. 앞에서는 일산이 인도하고 뒤에서는 동자들이 옹이하였으며 좌우에서는 비단옷을 입은 강대들이 재주를 부리고 악공들이 온갖 소리를 함께 연주하니, 이 연주를 하면서 지금 거리 퍼레이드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장흥급제한 김생의 웅장한 모습이야. 김생의 웅장한 모습이고요. 길거리를 가득 메운 구경꾼들이 김생을 마치 천상의 신선인 양 바라보았다. 김생은 얼큰하게 취한지라 의기가 호탕해져 채찍을 잡고 말 위에 걸터앉아 수많은 집들을 한번 둘러보았다. 갑자기 길가에 한 집, 여기가 해산군 댁이야. 해산군 댁 누가 있어? 영영이 있는 집이지. 눈에 띄었는데 높고 긴 담장이 100걸음 정도 빙빙 둘러 있었으며 푸른 개화와 붉은 난간이 사면에서 빛났다. 섬들과 뜰은 온갖 꽃과 초목들로 향기로운 숲을 이루고 나비는 희동하듯 별들은 미친 듯 그 사이를 어지러이 날아다녔다. 해산군 댁의 외관을 묘사했지, 그지? 해산군 댁의 외관 묘사. 딱 봐도 굉장히 잘 사는 집 같지? 김생이 누구의 집이냐고 물으니 누구의 집이야? 해산군 댁이라고 하였다. 김생은 문득 옛날 일이 생각나. 옛날 일 어떤 일? 영영과 사랑을 나누던 일. 영영과 사랑을 나누던 일이 생각난 거야. 영영 생각이 난 거야. 마음속으로 은근히 기뻐하며 짐짓 취한 듯 말에서 떨어져 땅에 눕고, 고의적인 행위야. 취한 듯 일부러 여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 이제 해산군 댁을 방문하기 위해서 해산군 댁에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가기 위한 고의적 행동이고요. 고의적 행동이고, 자, 눕고는 일어나지 않았다. 궁인들과 무슨 일인가 하고, 궁인들이 이제, 궁인들도 있잖아. 지금 그 퍼레이드를 하니까, 풍악을 울리면서 퍼레이드를 하니까 사람들이 막 나와서 구경하는데 말에서 얘가 툭 떨어지는 거야. 장흥급제한 애가. 그러니까 구경꾼들이 저자처럼 시장거리처럼 막 몰린 거야. 이때 해산군은 죽은 지 3년이 되었으며 궁인들은 이제 막 상복을 벗은 상태였다.
그동안 부인은 마음 붙일 곳이 없이 홀로 적적하게 살아온 터라 강대들의 재주를 보고 싶었다. 그래서 신녀들에게 명하여 김생을 부축해서 서쪽 가옥으로 모시고, 자, 김생이 바라는 대로 이제 서쪽 가옥으로 모신 거야. 여기 김생이 바라는 대로 해상군 댁에 들어온 거야. 해상군 댁에 들어왔고, 마침 또 뭐야? 상복을 막 벗고 해상군 댁 부인이 퍼레이드를 구경하러 나온 상황이야. 상황이 딱 맞아떨어지, 그지? 떨어졌지, 그지? 비단으로 짠 자리에 죽부인을 베개로 삼아 누이게 하였다. 김생은 여전히 눈이 어질어질하여 깨어나지 못한 듯이 누워 있었다. 이제 거짓 연기하는 거야. 이었고 강대와 악공들이 뜰 가운데 나열하여 일제히 풍악을 울리며 온갖 놀이를 다 펼쳐 보였다. 궁녀들은 고운 얼굴에 분을 바르고 푸른 기미틀에 구름 같은 머리채를 한 채 주름을 긋고 지켜보는데, 자, 여기에 자, 지켜보는데 가히 수십 명이 되었다. 그러나 영영이라는 이는 그 가운데 없었다. 영영을 찾지 못한 거야. 그러면 기대가 좌절됐네, 그지? 영영을 보고 싶어서 지금 이 연극을 하잖아, 그지? 꿈이잖아. 이렇게 고의로 넘어진 척 했는데 영영이 보이지 않는 거야. 궁녀들이 많이 있는데 기대가 좌절됐지, 그지? 기대가 좌절됐고요. 김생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그 생사, 죽었는지 살았는지 여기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는 거야. 알 수가 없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한 낭자가 나오다가 김생을 보고 다시 들어가서 눈물을 훔치고 안팎을 들락거리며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었다. 이 낭자가 누구야? 영영이겠지. 영영을 보고, 아, 영영, 저, 김생을 보고 하는 거지, 그지? 자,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 보니까 영영도 김생을 그리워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영영도 김생을 그리워함. 이는 바로 영영이 김생을 보고서 흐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차마 남이 알아챌까봐 두려워한 것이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영영을 바라보고 있는 김생의 마음은 처량하기 그지없었다. 오, 알아도 아는 척을 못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처량하기 그지없는 거야.
그러나 날이 이미 어두워지려고 하였다. 더 이상 있을 수 없겠지, 그지? 김생은 이곳에 더 이상 오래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기지개를 켜면서 일어나 주위를 돌아보고는 놀라는 척 말했다. 이곳이 어디입니까? 자기 의도를 숨기지, 그지? 의도를 숨기고 시치미를 뗀다. 의도를 숨기고 시치미를 떼는 거야. 뗀. 궁중의 늙은 노인인 장액이라는 자가 달려와 아뢰었다. 해상군 댁입니다. 김생은 더욱 놀라는 척 하는 거야. 척하면서 말하였다. 내가 어떻게 해서 이곳에 왔습니까? 자, 이것도 의도를 감추고 있지. 자신의 의도를 계속 감추고 있다. 장액이 사실대로 대답하자 김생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려고 하였다. 이때 부인이 술로 인한 김생의 갈증을 염려하여 영령에게 차를 가져오라고 명령했는데 이 차 앞에 자, 노파가 술을 가져가지, 그지? 노파의 술. 이 해상군댁 부인의 차는요, 만남의 매개체가 됩니다. 만남의 매개체가 되고요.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서로 가까이 되었으나, 자, 다시 만난 거야. 만남, 그리고 이별, 그리고 만남의 구조지. 만남의 구조고요. 말 한마디도 못하고 단지 눈길만 주고받을 뿐이었다. 자, 관계가 들킬까봐 조심하는 거야. 두 사람의 관계가 들킬까봐 조심하는 거고요. 영령은 차를 다 올리고 일어나 안으로 들어가면서 품속에 편지 한 통을 떨어뜨렸다. 야, 언제 또 그새 편지를 썼는지 모르겠어, 그지? 김생에 대한 영령의 마음을 전하는, 영령의 마음을 전하는 소재고요. 이에 김생은 얼른 편지를 주어서 소매 속에 숨기고 나왔다. 그리고 뒤에 보면 김생의 친구가 해상군 댁의 조카야. 그래서 다시 만남이 이어지고 행복한 결말이 됩니다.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